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도와드리고 성장을 도와드리는 선아원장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책은요, 돈의 감각. 저는 이 책을 지금 세 번째 읽었던 것 같은데요. 책 리뷰는 옛날에 한번 했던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절호의 투자 타이밍을 귀신같이 눈치채는 비결, 돈의 감각이라는 책입니다. 자, 이 책은 이명노 지음 비즈니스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돈을 제대로 알아야 부의 신호가 보인다. 뜬구름 잡는 성공담에 흔들리는 경제 팔랑귀들에게 팩트 기반의 통찰력을 키워주는 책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전문가의 말만 믿다가 매번 최고가의 집, 주식 사는 월급쟁이들, 투자 타이밍을 몰라 우물쭈물하다 시기 놓치는 초보 투자자들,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경제를 쉽고 쉽게 이해하고 싶은 사람들, 세계 경제의 흐름을 한눈에 꿰뚫어 보고 싶은 사람들, 인생에 한 번도 제대로 경제 공부해본 적 없는 사람들, 내년에 내 집 마련을 목표로 하는 신혼부부들, 인플레이션, 환율, 부채, 기초경제 개념에서 미중 무역전쟁까지 이토록 시원하게 통쾌하게 깔끔하게 경제를 설명한 책은 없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책 속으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돈은 한국은행이나 조폐공사에서 발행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책이나 언론에서는 돈이 움직이는 경제의 비밀을 수요와 공급 메커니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가격이 오르는 것은 공급이 부족하거나 수요가 많기 때문이고, 반대로 가격이 내려가는 건 공급이 늘어나거나 수요가 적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뉴스에서는 우유가 남아돌고 빈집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마트에 가보면 우유 가격이 올랐고 부동산 중개소에선 집값이 또 올랐다고 합니다. 우유나 마트가 골동품이 아닌 건 분명한데 교과서에서 배운 수요와 공급으로 인한 가격 결정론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목장에서 유기농법으로 키운 소의 우유라서 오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한 주변에 지하철역과 큰 공원이 생길 예정이라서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고 합니다. 자, 이 책은 그 힌트에 탐색하려 하는데요. 돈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 역사와 속성을 통해 본질에 접근하려 합니다. 돈은 어떻게 생겨나는가? 돈은 어디로 흘러가는가? 이를 깨우치면 경제를 이해하는 문 앞에 다가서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문으로 나아가는 여행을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언론과 교과서, 나아가 정치인들과 중앙은행이 감추고 싶어하는 돈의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을 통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경제 흐름을 찾아내고자 합니다.
자, 또한 이 책을 읽고 나면 세계 경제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는 자신만의 통찰력을 가질 뿐 아니라 개인의 삶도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한 국가에서 돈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개인의 삶의 돈은 아주 중요합니다. 주식, 부동산 등 경제에 관련한 다양한 의견을 내놓는 전문가들이 많은 현대사회에 내 돈을 늘리고 지킬 수 있는 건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이 책은 여러분의 팩트를 근거로 주체적인 의사결정 혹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사업 혹은 투자에서 탁월한 성과를 얻은 부자들은 대부분 단단한 경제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들이 내재한 돈 감각의 원천은 바로 경제 공부였다고 합니다. 이렇듯 돈 센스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기르는 것이라고 합니다. 길러지는 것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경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자, 경제의 흐름은 거래 그리고 돈입니다. 돈이 많으면 경제가 좋다고 하고 반대면 안 좋다고 합니다. 경제는 간단히 말해 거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거래의 순환은 바로 돈입니다. 내가 사고 파는 물건이 잘 교환되어 돈이 잘 돌아가거나 잘 안 돌아가는 것을 경제라고 합니다. 거래를 교과서에서 배운 다른 말로 바꾸면 수요와 공급이죠. 오늘은 우리는 수요와 공급의 원리로 인한 돈의 흐름이 경제의 흥망성쇠를 이끈다고 배우고 암기했지만 현실은 이론과 다릅니다. 대량으로 공장에서 찍어내는 자동차는 매년 가격이 올랐고 전혀 부족하지 않은 초과 공급의 아파트는 수요와 상관없이 지금도 오르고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 말고 미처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게 아닐까요? 수요와 공급 말고 미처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답에 대한 힌트가 바로 돈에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의 양, 즉 통화량의 관점으로 경제를 바라보고 분석하면 어떤가요? 돈의 양과 통화량은 같다고 합니다. 돈이 많아지면 가격이 오르고 많은 사람이 늘어난 돈 낙수 효과를 누리며 경제가 좋아집니다. 반대로 돈의 양이 줄어들면 너도 나도 돈을 구하지 못해 아우성이고 자산 가격이 하락하며 일자리마저 사라집니다. 즉 돈의 양이 경제 흐름을 좌우합니다. 더 이상 경제 현상을 어렵게 여기거나 수학 공식으로 풀어볼 이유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행간을 읽는다는 표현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행간을 읽으려면 눈에 보이는 것의 한계를 넘어서야 합니다. 인간은 보는 것을 믿는 게 아니라 믿는 것을 본다고 합니다. 경제도 숨겨진 행간을 읽기 위해 관점, 즉 프레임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돈의 감각, 경제의 감각이 생겨 현재와 미래를 해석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자, 여기서 가격 결정의 두 가지 요인. 물건이 귀해지거나 돈이 늘어날 때라고 합니다. 첫째는 물건이 귀해지는 경우이고요. 그 다음에 돈이 늘어날 때는 가격의 두 가지 요인이라고 하네요. 물건이 귀해지거나 돈이 늘어날 때. 자, 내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흔히 유가와 물가를 연동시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디어에서는 대부분의 산업이 석유를 이용해 물건을 생산하기 때문에 유가가 오르면 자연히 물건 가격이 오른다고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물가와 반대로 여러분의 임금 상승은 거의 미미합니다. 아니, 오히려 줄어든 사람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월급을 200만 원 받고 4인 가구가 한 달에 쌀 20kg짜리 한 포대를 먹는다고 합시다. 쌀값이 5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올랐다면 쌀을 사고 남은 돈은 190만 원, 지난달보다 5만 원이 더 지출되었으므로 여러분들은 다른 물건 사는 걸 줄여야 합니다. 만일 다른 사람들의 임금도 여러분처럼 오르지 않았다면 그들 또한 다른 물건의 구입을 포기해야 하고 결과적으로 수요가 줄어든 다른 물건의 가격이 내려가야 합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가격 결정의 중요한 요인은 파는 물건이 귀해지는 경우, 돈이 많이 늘어나 흔해지는 경우 두 가지입니다. 신문이나 방송은 물건이 귀해지는 경우만 이야기하고 또 다른 요인이 늘어나는 돈의 양에 대해서는 별로 말이 없습니다. 자, 기술이 발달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 물건 가격이 내려가는 게 정상입니다. 컴퓨터 가격이 떨어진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집 짓는 기술이 발달하고 재료가 다양해지고 각종 기기가 발달했음에도 왜 지난 몇 년간 아파트 가격은 계속 올랐을까요? 자연스럽게 돈이 많아졌기 때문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돈이 많아진 걸까요? 미디어나 정부는 보통 경기가 좋아 돈벌이가 잘 되고 사람들의 임금이 올라가 시중에 돈이 늘어났다고 둘러댑니다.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자신과 주위를 둘러보면 의문이 생기는 일입니다. 통계를 봐도 임금은 그리 많이 인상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우리의 임금은 별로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돈이 많이 늘어난 것은 누군가가 더 많은 돈을 빌려서 썼기 때문입니다. 돈은 곧 빚이라는 평범한 상식을 모르고 있었던 사람들은 소득이 증가해서 돈의 양이 늘어났다고 착각했을 뿐입니다. 돈을 낮은 이자율로 쉽게 빌릴 수 있으며 더 많이 빌려서 다른 물건과 교환해가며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읽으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자, 통화량이 증가하면 더 많은 사람이 돈을 빌리거나 한 사람당 돈을 더 많이 빌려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자율이 낮아야 유리합니다. 중앙은행은 신용으로 이루어진 금융 시스템을 안정시키고 이자율을 낮추기 시작하죠. 그 사이클의 끝은 물론 이자율이 제로가 될 때입니다. 자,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주요 국가들이 기준금리를 제로금리 수준으로 낮춘 것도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자, 빚 없이 정기예금 등으로 현금을 갖고 있다고 해서 위기가 오면 부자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한몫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경제위기가 시작되면 투자 기회가 생겼다고 말하기에도 전에 우리의 일자리부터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월급을 매달 500만 원씩 받는 사람에게 현금 3억 원은 큰 돈이지만 그 월급이 사라지는 순간 3억 원은 작은 돈이 됩니다. 그 돈이 최후의 보루가 되어 소득을 창출하지 못하면 경제적 하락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소득이 없어지는 은퇴 계층의 소비가 줄고 저축률이 높아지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월급 걱정 없는 부자들만 위기에 돈을 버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는 미국이고 그런 계층은 부자들입니다. 이런 모순은 신용화폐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을 비롯한 제조업 강국이 출현해 새로운 기축통화로 달러를 몰아낸다고 해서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일정 기간이 흐른 후 달러를 몰아낸 그 화폐가 다시 달러가 했던 나쁜 짓을 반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유로화든 위안화든 말입니다. 신용화폐인 이상 어떤 나라의 통화라도 근본적인 속성은 동일합니다. 나쁜 짓이지만 여기서 생기는 이익을 안 이상 모르는 척 할 수가 없는 게 인간입니다. 신용화폐를 만든 이도 사용하고 있는 이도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른 통화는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근원적으로 구조적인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근본위제로의 복귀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금으로는 머니 프린팅을 할 수 없으니 대안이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병에 걸리면 절대 치료할 방법이 없다고 여길 때 건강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듯이 경제에 문제가 생겨도 신용화폐와 같은 방법을 쓸 수 없다면 예방에 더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렵고 딱딱한 그런 어떤 경제 지식이 굉장히 쉽게 풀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희망은 단순히 희망으로 끝날 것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부채의 달콤한 맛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외상은 쉽고 사람은 미래보다는 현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가난한 현재보다 불안하더라도 풍요로운 미래를 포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강제로 무인도에 갇혀 설탕을 먹을 수 없으면 모를까. 구할 수 있는데 먹지 않고 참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미 맛본 신용화폐의 달콤함이 너무 커서 그렇습니다. 또한 근본위제로 돌아가기에는 금의 양이 너무 적습니다. 경제 규모가 너무 커졌다는 것을 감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금 가격을 대폭 상향 조정해서 경제 규모에 억지로 꿰맞추는 것도 어렵습니다. 실물금을 쪼갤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고 가격이 너무 높게 정해지면 거래가 줄어들어 경기 침체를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네요.
자, 금리가 낮으니 은행에서 빌려 쓰세요 라고 하죠. 금리가 계속 많이 낮고 지금은 거의 제로금리에 가까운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투자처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은행에 넣어놓기만 하는데 은행에서는 금리는 적고 투자하기는 까다롭죠. 그리고 주식 시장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런 상황이 계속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과학기술의 발전, 기업의 제조업 혁명은 사람의 힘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산업혁명 초기에 있었던 기계가 인간을 대체하면서 줄어드는 일자리를 위해 러다이트 운동을 하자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노동을 최소화하기 위해 개발한 기술이 인간을 힘들게 하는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고민해야 한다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과거에는 10명이 하던 일을 자동화된 기기를 사용해 9명을 쉬게 했고 여기서 얻는 이익을 자본가가 혼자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10명이 전체에게 일부라도 분배할 수 있을 때 부채에 의존하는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40년 전에는 일요일 아침이면 만화영화를 보려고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당시 아이들이 최고로 인기 있었던 만화영화 은하철도 999였습니다. 저도 그 세대인데요. 은하철도 999 매주 일요일 아침에 했는데 그걸 보기 위해서 항상 텔레비전 앞에 앉았던 것 같습니다. 자, 머텔의 도움으로 영원한 생명을 찾아 떠나는 철이의 모험은 저와 같은 어린아이에게는 꿈이었습니다. 결국 철이는 영원한 생명을 찾기는 했지만 그것을 포기하고 떠납니다. 그가 찾은 영원한 생명은 아무것도 안 하고 죽은 것처럼 누워있는 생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기업과 국가가 4차 산업혁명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은 인간다운 삶보다는 양적인 성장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 모릅니다. 질적인 고려 없이 지금처럼 숫자에만 매달린다면 우리가 의존할 수 있는 것은 결국 부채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는 철이가 찾아낸 숨은 쉬지만 살아있지 않은 영원한 생명과도 같습니다. 자본주의 성장 정책은 이제 인간다운 삶을 위해 그 방향을 고민해야 할 시점이 되었습니다. 사람을 중심에 둘 수 있을 때 자본의 증식으로 생겨나는 모든 문제, 신용화폐와 부채의 문제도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대안을 제시하고 이 책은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돈의 감각이라는 책을 리뷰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